지난 토요일 마포 아트센터 광장에서 아슬아슬한 줄타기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지난달 이십칠일부터 시작된 가을 가족 어린이 축제 공연 중 하나였는데요. 줄광대들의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보며 어린이들이 가족과 돈독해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관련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토요일 마포 아트센터 광장에서 가을 가족 어린이 축제 판줄이 개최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지난달 이십칠일부터 시작된 가을 가족 어린이 축제 공연 중 하나로 판줄이라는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국가무형문화재 줄타기 보존회 예술단원들의 아슬아슬한 줄광대 공연과 웅장한 삼현육각 공연이 펼쳐져 관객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했습니다. 이번 축제를 통해 가족의 소중함을 느끼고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었길 기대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윤상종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